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언주역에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 어우, 시끄러워라. 아, 일로 가면 되는데 저번에도 갔었죠. 그거 영상 빨리 올리고 이것도 올려야 되는데 앞까지 왔습니다. 여기 진짜 맛있는데. 아, 이렇게 비 오는데 고기라니. <laughs> 먹으러 갈게요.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저번에 왔던 삼정한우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거 먹네요. 여긴 설로인 고기만 쓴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. 자리 잡고 일단 저번처럼 샤토브리앙으로 먼저 주문했어요. 5인분이었나 6인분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만큼이에요. 덩어리 보면은 6인분이었던 것 같아요. 샤토브리앙이 왜 샤토브리앙인지 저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려서 이제 다들 아시죠? 이 집은 고기를 구워주는데 저희는 셋 다 레어 좋아해서 레어로 부탁드렸어요. 안심은 레어로 먹어야 제일 맛있습니다. 야, 잘 익었죠? 첫 점은 whole grain 조금 올리고 소금 찍어서. 야, 녹는다 녹아. 진짜 녹는 맛이었어요.
야, 난 블루 레어 좋아한다니까.
뭐라고? 뭐라고?
블루 레어 알아?
하나 배워가지고 블루 레어 뭐야?
아, 너 모르는구나. 아, 왜 모르는 사람 찾았네. 아.
블루 레어를 제주도에서 처음 배웠는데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고 레어보다 좀 더 레어인 게 블루 레어예요. 약간 타다끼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통 질 좋은 안심일 경우에만 블루 레어로 먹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제가 이 집에서 좋아하는 김 있죠. 이 김이랑 싸 먹을게요. 김이 달달해서 맛있고 고기랑 싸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건 바질 페스토인데 저는 소금 와사비랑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바질 페스토는 한두 번 먹고 말았습니다. 역시 고기는 와사비죠. 야, 와사비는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. 너무 좋아요. 옆에서 고기를 너무 잘 구워주시고 또 잘 썰어주셔서 저희는 계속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 먹을 때쯤 이렇게 새로운 고기가 추가돼요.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진짜 무한리필 느낌으로 맛있게 먹었어요. 다음은 토시살 시켰습니다. 토시살은 소 간에 붙어 있어서 간바지살이라고도 해요. 그래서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. 같이 간 일행 중에 한 명이 토시살을 되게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, 아니 토시살 싫어하는 사람 없어, 그죠? <laughs> 토시살 다 좋아하죠. 그래서 토시살 시켰습니다. 근데 몇 인분 시켰는지가 기억이 안 나네요. 5인분이었나? 그럴 거예요. 그럼 마저 샤토브리앙부터 마무리해서 먹었습니다. 이쯤에서 깍두기 볶음밥이 나왔어요. 진짜 이거 맛없을 수가 없죠. 여기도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서 고기에서 나온 그 기름이랑 향, 이게 다 볶음밥에 배어 있어서 진짜 맛있는데 거기다 또 깍두기 때문에 또 깔끔하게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요. <laughs> 이제 토시살 다 구워져서 썰어주고 계시네요. 야, 이것도 먹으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점은 일단 소금이죠. 소금에 찍어서 먹는데 먹자마자, 야, 지금 저기 보이는 육결이라고 해야 되나? 저거 보이시죠? 진짜 토시도 입에 넣자마자 사라져요. 아니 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게 토시까지 다 먹었고, 아니 맨날 이렇게 못 먹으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을 때 맛있게 먹어야죠. 지금 편집하면서도 또 먹고 싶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닭가슴살 하나 뜯어서 먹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셋이 한 79만원 정도 나왔어요. 그 정도로 먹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할 수 있는데 갈 때 설로인 고기 몇 개 포장해 갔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나온 것 같기도 해요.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운동하니까 고기는 진짜 계속 들어갑니다. 계속 쭉쭉 들어가요.
<laughs> 그럼 삼정하누 너무 잘 먹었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다음 영상 예고. 강한 남자만 먹을 수 있는 훠궈 하이디라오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안녕.